그래서 십일 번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이 있고 A와 B가 서로 소랍니다. 그럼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요렇게 돼야 되겠죠. 전체 집합이 있을 겁니다. 요렇게. 자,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A하고 C하고의 교집합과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C는 지금 어디 있는지 몰라요. 자, 그래서 일단 증명 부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주어진 놈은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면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분배를 한 거죠. 그래서 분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은 아까 서로 소라고 했기 때문에 이 결과는 공집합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공집합이 됩니다. 그럼 공집합과 합집합은 그냥 얘가 그냥 그대로 되죠. 그래서 주어진 이 등식은 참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십일 번에 들어가야 된 blank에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이 번. 자, 실수 x에 대한 두 조건에 대해서 얘가 참이 되도록 해라 이랬습니다. 어, 주어진 부등식을 풀면 절대값 기호를 없애야 되겠죠. 음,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양변에 a를 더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게 p고, 그 다음에 q는 not q가 되니까 부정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이, 사 이렇게 인수분해 되면서, 자, 밑에다 쓸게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즉 x는 사이가 돼야 되죠. 마이너스 이에서 사 사이다. 자, 이게 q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참이 되려면 진리집합 P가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P, 즉 이놈이 이 안에 들어오면 됩니다. 자, 그럼 수직선 긋고 마이너스 이랑 사 쓰고 메꾼 다음에 이렇게, 얘가 지금 안에 들어오려면은 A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들어오면 되죠. 그리고 이제 얘도 등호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명제가 참이 되는 거죠. 음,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자, 둘 다 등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되고, 등호 붙여줘야 됩니다. A 플러스 일은 사보다 왼쪽에 오니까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야 되죠. 자, 학생들이 항상 여기 등호를 붙이냐 안 붙이냐 고민을 하는데 딱 한 가지 경우만 안 붙이면 돼요. 어떤 경우냐? 이 바깥쪽이 뚫어져 있고 안쪽이 메꿔져 있을 때, 이때만 등호 안 붙이면 됩니다. 나머지는 싸그리 다 붙이면 됩니다. 알겠죠? 자, 분명히 쌤이 얘기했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이 왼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되고, 일이 오른쪽으로 가면 이렇게 되죠. 즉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최대값은 뭐가 돼야 돼? 삼이 돼야 되겠죠. 음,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번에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십삼 번으로 가죠. 자, A가 B에 포함되기 위해서 얘가 성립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즉 이거와 똑같은 말이 뭐냐 그거인 거죠. 바로 그냥 이 번이죠. A가 A와 B의 교집합이 A면 A가 B에 포함이 될 때가 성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삼 번에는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직선을 X축 방향, 평행이동시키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평행이동시키면 부호를 반대로 넣어라 이랬습니다. 쌤이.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일, 부호를 반대로 넣어라. 자, 그럼 이렇게 이제 평행이동시킨 직선이 나오죠. 이 직선이 X축과 만난 X절편, Y축과 만나는 Y절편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라는 거죠. 바로 구하면 된다. 그지? 뭐 정리할 필요 없죠? 우리는 여기서 그냥 X절편, Y절편 구하면 됩니다. 자, 먼저 X축과 만난 X절편은 Y가 영일 때죠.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오는 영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이죠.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x절편은 마이너스 일, 영입니다. 자, 두 번째 y절편. y절편은 요번에 x가 영일 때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y 플러스 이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럼 y는 이가 되나 마이너스 이가 되죠. 즉 y, 이 B점의 좌표는 어, 영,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구하라는 얘기죠. 자, 마이너스 일 빼기 영의 제곱에 더하기 영 빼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하면 거리가 나오죠. 일하고 사니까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십사 번에는 뭐다? 네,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으로 갑니다. 자, 십오 번은 음, 어, A라는 점이 B의 이 삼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 이거다. 자, 그럼 이건 A가 여기 X, Y가 있고 가운데 B점이 있어요. 이 삼. 그리고 이 점을 이렇게 똑같은 거리로 이게 대칭 이동시키면 여기 C점이 된다 이겁니다. 걔가 사, 마이너스 오죠. 대칭이동이니까 이 둘의 중점의 좌표가 바로 뭐다? 어, B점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점에 대한 대칭이동이다. 중점의 좌표는 이분의 x끼리 더하고, 자, 이게 이가 돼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 x는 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의 y끼리 더하면 되죠. y 플러스 삼 됐나? 아니, y 플러스 삼이 아니고 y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이놈이 뭐다? 네, 삼이 돼야 되는 거죠. 육이니까 y는 얼마다? 육 더하기 일에서 십일이 되겠네. 그죠? 그러면 y 빼기 십일 빼기 영이니까 답은 십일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몇 번이냐? 십육 번이네요. 자, 십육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 어, 양수 조건을 줬고 곱이 나와 있습니다. 이건 아까 제곱이 아니죠. 우리 아까 몇 번이었어요? 그 코시 부등식이 아니라 이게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인 거죠. 자, 두 양수의 합에 두 양수는 항상 크거나 같다. 두 배. 원래 나누기인데 양변은 곱하기 의해서 이렇게 바로 많이 씁니다. 그죠? 그래서 둘의 곱 사 곱하기 어, 에이비, 사 에이비, 사 곱, 그러니까 A 곱하기 사 비인 거죠. 자, 이런 절대부등식이 성립합니다. 어, 에이비가 지금 구라고 했잖아. 음, 삼십육이니까 루트 삼십육이면 육이 나올 거고 이, 육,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의 최소값은 얼마다? 예, 십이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다음에 십칠 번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바로 원방이죠. <laughs> 이것이 나타내는 도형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 이상. 여러분들 반지름의 길이 구하는 공식 외우세요. 중심의 좌표 구하는 공식. 공식이라는 건 우리 문제를 빨리 처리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이런 거는 외워둬야 돼. 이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씨 이거죠. 그러니까 얘가 반지름의 길이가 이 이상이 되도록, 그럼 얘가 이렇게 되도록 해라. 그 말인 거죠. 그럼 그대로 해보자. 자, 이분의 루트 a는 일 창의 계수를 말합니다. B는 y의 계수를 말하죠. X의 일 창의 계수가 A, y의 일 창의 계수가 B입니다. 그리고 뒤에 상수가 C예요. 잠깐만요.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플러스네. 그럼 마이너스 팔 케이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이 이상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양변에 이를 곱하면 정리하자. 사십, 오십이 마이너스 팔 케이 사 이렇게 되지. 어, 양변에 이를 이렇게 곱한 거야. 그냥 약분이 되니까 <laughs> 이런 것까지 해줘야 되냐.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둘 다 다 양수 양수니까 제곱해서 비교를 해도 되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십이. 어, 마이너스 오십이면 우리 얼마? 삼십육? 네, 마이너스 삼십육입니다. 팔로 나누면 되네. 그럼 부동의 방향은 반대로 바뀌면서 팔분의 삼십육이죠. 사로 약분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사 점 오네요. 사 점 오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사 네 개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십칠 번에는 정답이 네 개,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팔 번. 어, 십팔 번은 어, 원의 방정식이다. 원을 X축 방향으로 대칭 이동한 원과 Y축 방향으로 대칭 이동한 원 각각 구할 수 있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Y, Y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고, Y축에 대칭 이동한 건 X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죠. 그렇게 해서 우리 아까 그 두 원의 교점 해봤지? 공통현의 방정식이라는 거, 어, 그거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음, X축의 대칭인 거. 그러면 어, Y에, 우리 Y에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자, 요거는 마이너스 Y의 제곱 해봤자 그대로 Y 제곱이죠. X는 그대로고 Y에 마이너스 하면 이렇게 되죠. 숫자는 그대로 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Y축의 대칭 이동하면 X의 부호를 반대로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제곱하니까 그대로다. <clears throat> 자, X의 부호 반대니까 플러스 사 엑스가 됩니다. Y는 그대로, 상수 그대로. 자, 각각 대칭 이동시킨 원이 나왔어요. 이거를 어떻게 한다? 빼는 게 어떤 거에서 어떤 거 빼든지 상관없다. 위에서 아래, 아래에서 위, 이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뺀 게 나온 직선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식이 바로 직선식입니다. 공통현의 방정식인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팔 엑스고 플러스 사 와이, 사 와이는 이렇게 되죠. 없어지고 요, 요런 꼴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사 와이는 팔 엑스가 되고 사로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수 a는 뭐다? 네, 이가 됩니다. 이. 그래서 십팔 번에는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으로 갈게요. 자, 십구 번은 음, 자연수 n, 이 i의 거듭제곱은 네 개가 나오잖아. 그지? i의 일 승을 했을 때 어, i가 되고 이 승을 하면 마이너스 삼 승 하면 마이너스 i고 사 승 하면 일이 돼서 계속 이게 반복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허수단위 i의 주기라는 말을 쓰게 되는 겁니다. 자, b는 이 시험을 치면 반드시 여러분들 이제 집합에서 보면 요렇게 더하기 해서 놓는 게 많이 나올 거예요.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구하는 거 연습을 해둬야 됩니다.
A의 원소를 제곱해서 더하라 이거지. 제곱해서. 그럼 주어진 이놈들을 제곱해서 더해주면 돼. 자, 이거 제곱한 걸 적어보자. 그러면 여기 화살표에서 음, i의 제곱은 뭐냐면 마이너스 일이고 일의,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지. 마이너스 i의 제곱도 우리 뭡니까? 마이너스 일이에요. 똑같은 거죠. 일의 제곱도 일이죠. 그러니까 얘는 제곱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각각을 제곱하면. 여기에 있는 놈들 원소 두 개를 더해서 쓰라 이거지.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영이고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거밖에 안 나오는 거지. 됐습니까? 자, 얘는 원소의 개수니까 사고 얘는 삼이니까 답은 칠, 칠이 답이 돼야 되겠죠. 자, 마지막 이십 번입니다. 자, 이십 번은 음, 어느 반 학생 서른다섯 명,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삼십오라고 두면 되죠. 토요일과 일요일에 드라마를 시청하는 학생 수를 조사했는데 토요일에 시청하는 학생 수를 우리가 A라고 둡시다. 그럼 엔에이 이십삼이고 일요일에 시청하는 걸 B라고 두자. 엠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과 일요일에 모두 시청한 학생 수 교집합이죠. A와 B의 교집합. 자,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일단 어, 토요일, 일요일에 하나도 시청하지 않은 학생 수가 문제야. 알겠지? 그럼 그게 어떻게 되느냐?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예를 들어서 두 수 중에서 큰 수가 A니까 A 안에 B가 싸그리 다 포함될 수가 있어. 즉 일요일날 시청한 놈이 토요일날 싸그리 다인 거지. 이런 경우에는 합집합이 합집합이 그냥 이십삼이 되잖아. A와 B의 합집합이. 교집합은 바로 십오가 되지. 그럼 이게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최대값이 겹친 십오일 때가 제일 큰 거고, 그리고 어, 최소값은 이제 뭐냐 하면 이 삼십오가 일단 여기 한 명도 없을 때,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 되는 건 아니겠지? 이렇게 해서 자, 요건 일단 지우고 A와 B를 우리 더하면 말이야, 둘이 더하면 이게 얼마니? 삼십팔이 되잖아. 그럼 이 삼십오를 넘어가는 거야. 그치? 어, 그러니까 이 삼십오를 넘어가니까 최소 세 명이 밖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A가 있고 여기 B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세 명이 있어야만 이 합집합이 뭐야? 더해서 삼십오가 될 수 있는 거죠. 참나. <laughs> 영상 찍는데. 자, 됐습니까? <laughs> 그래서 일단 교집합의 최소값은 어떻게 나온다? 삼십오가 나올 때 이십삼 더하기 십오를 해서 빼기 교집합을 이렇게 해야 되지 않니? 이걸 만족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를 더하면 우리 삼십팔이니까 얘는 얼마? 최소 삼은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맞습니까? 그래서 어, 학생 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곱해라 했네. 그러면 십오랑 삼을, 이게 최대값이고 이게 이제 최소값이 되겠죠. 곱하면 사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